자, 볼게요. 자, 십육 번. 자, 십육 번 봅시다. 볼게요. 십육 번. 뭐 실생활에서 활용인데요. 잘 보세요. 좀 문제 읽어볼게요. 어느 회사의 매출액이 P, 매출액 됐죠? 매출액. 매출, 매출액, 매출액. 매출액이 P. 그 다음에 매장의 수, 매장수, 매장, 매장의 수. 이 정도만 좀 체크하면 되죠. 매장의 수 X개. 그 다음에 광고비. 광고비. 광고비가 얼마다? 와이 원. 뭐 이렇답니다. 됐죠? 근데 그런 뭐 관계식이 뭐 이렇게 돼 있대요. P, 여기는 K에다가 X에 여기가 뭐니? A 플러스 일 곱하기 Y에 이 A죠. 이렇답니다. 선생님 이게 왜 이래요? 라고 물으면 난 몰라요. 알았죠? 그렇죠? 실생활 문제는 이 공식을 갖다 쓰기 위해서 설명해 주는 것 뿐이야. 알았지? 이 앞에 내용이 중요하지가 않아. 알았지? 왜 그런 건지. 알았지? 그냥 용어만 중요한 거야. 뭐를 P라고 뭐를 X라고 뭐를 Y라고 하는지. 그래서 이런 관계식 성립한대요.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렇죠? 보세요. 자, 매장의 수를 세 배 늘리고 광고비를, 광고비를 아홉 배를 늘리면 매출액은 스물일곱 배가 늘어난답니다. 그때 A를 구하세요. 이게 뭔 소리야? 자, 보세요. 원래 이런 관계가 성립되는데 매장의 수를 세 배를 늘렸대요. 매장의 수가 지금 X죠? 맞죠? 세 배를 늘려볼게요. 이거 어떻게 되는가? K에 X에 세 배 있는 거니까 삼 엑스만큼 되는 거지? 됐나? 근데 개수가 되면 개수 A 플러스는 그대로죠? 맞죠? 얘가 삼이면 삼의 A 플러스 일 지수, 구면 지수, 맞지? X가 세 배가 된 거니까 이거에 A 플러스 일만큼 되는 거죠. 이해되니? 됐죠? 그냥 세 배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게 삼 엑스 개가 된 거야. 삼 엑스 개수를 넣어야 되겠지. 그랬더니만 광고비가 아홉 배를 늘려. 광고비가 아홉 배니까 원래 와이 원인데 여긴 구 와이가 됐을 거 아니야, 맞지? 광고비가 아홉 배가 된답니다. 아홉 배 됐으니까 어떻게 여기는 곱하기 Y 자체가 Y에서 구 와이가 된 거니까 구 와이가 될 거고 그거 이 A제곱 있겠죠. 됐지? 그랬더니만 매출액이 스물일곱 배가 늘어났대요. 매출액이 스물일곱 배. 원래 P였는데 걔가 뭘로 바뀌었다? 걔가 스물일곱 배의 P로 바뀌었다는 얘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가 된다? P가 아니라 이십칠 피가 된다. 이게 끝이에요. 됐죠? 그럼 잘 봐. 원래 엑스와이 P일 땐 이게 성립했죠? 됐죠? 자, 이제 갑시다. 해보면은 잘 봐. P. P가 바로 뭐라고? 이게 똑같잖아요. 맞죠? 엑스와이일 때는. 그러니까 얘는 스물일곱 배의 P 자체는 뭐냐면 K에다가 엑스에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와이에이라는 게 성립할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잘 봐. 이제 가능합니다. 정리합니다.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 가운데 있는 놈이 연결고리가 된 거고요. 됐죠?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우린 뭐야? 뭐만 구하면 되냐? 엑스, A만 구하면 됩니다. 그럼 양변에 K 필요 없죠? K 필요 없죠.
됐나요? 잘 보세요. 갑니다. 삼에 삼 엑스 에이 플러스 일 제곱은 따로따로 지수 곱해줄 수 있죠? 삼에 a 플러스 일이고 x의 a 플러스 일이고 얘는 구에 이거니까 구의 이 에이 제곱에다가 y의 이 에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예.
됐니?
네.
그 값이 이거예요. 그 값이 뭐냐면 이십칠에 대해서 x의 a 플러스 일 그 다음에 y 이 에이죠.
예.
그러면 x, y는 영은 아니잖아, 맞지? 그러니까 양변 이걸 똑같이 나눌 수 있죠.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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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아, 끝났네. 됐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삼의 a 플러스 이고요. 얘는 삼의 제곱이죠. 제곱에 이 에이 제곱이니까 사 에이 제곱 되려나? 그게 바로 뭐다? 이십칠, 즉 삼의 몇 제곱? 세제곱이죠. 얘는 밑수의 합 곱인 거니까 지수가 뭐가 된다? 합으로 바뀌죠?
예.
아, 그러면 지수가 여기 뭐니? 오 에이 플러스 일이 바로 얼마다? 여기 지수인 삼이다. 넘겨주면 이죠? 오로 나눠주니까 a는 얼마다? 오분의 이예요 라고 나오는 거죠.
오분의
그냥 이렇게 비교식으로. 알겠지? 항상 이런 거야. 이런 실생활 문제는 얘가 기준인 거야. 얘가 기준식. 얘가 기준. 오케이? 그리고 내가 구할 게 이거. 내가 구할 식. 됐습니까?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얘를 구하는 거야 항상. 됐니? 그쵸? 실생활 문제가 항상 이렇게 나와요. 준영 알았지?
네.
자, 오케이. 자, 조금만 힘내세요. 부등식만 하고 마무리할 테니까 오늘은. 부등식 몇 문제 안 됩니다. 자, 부등식. 이제 방정식 끝났고요. 선생님, 부등식은 어렵지 않나요? 어렵지 않아요. 뭐만 기억하면 되냐? 부등식은 부등호가 바뀌냐 안 바뀌냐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자, 봐. 자, 볼게요. 자, 지수 부등식 잘 봐. 지수 부등식. 지수 부등식 밑수가 지수가 이렇게 있을 때 밑수가 이, 뭐 이렇게 일보다 크면 이렇게 되면요, 증가 그래프니까 지수함수에 A가 그걸 넣었을 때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네.
예를 들어 아까도 말했지만 A가 있고 B가 있으면 A보다 B가 컸을 때 함수값이 바뀌냐 안 바뀌니?
네.
이 A제곱과 이 B제곱은 대소가 바뀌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근데 감소한단 말이야. 감소하는 그래프. Y는 여기가 일보다 작은 이런 그래프는 A보다 B가 큰데 거기다 함수값을 넣어주면 대소가 어떻게 한다? 거꾸로 바뀌죠? 근데 우리는 바뀔 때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오케이? 밑수가 일보다 작은 거를 지수함수든 로그함수든 넣었다 뺄 때 부등호가 어떻게 한다? 바뀐다 이거죠. 오케이? 나머지 그냥 똑같이 하면 돼요. 바뀔 다른 게 하나도 없어. 잘 봐. 문제 풀어볼게요. 뭐 문제 풀 것도 없어요, 사실. 그냥 보고 넘어가는 거지. 어, 이거군, 그냥. 십칠 다시 일 번 잘 보세요.
일 번 삼에 x 플러스 삼 있죠? 크다. 여기는 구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이죠? 되나? 잘 보세요. 얘 갑니다. 얘는 뭐야? 얘는 삼의 제곱이지?
네.
제곱이 되는 거니까 곱해진 거죠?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인 거 보여? 됐죠? 맞아?
네.
그러면 이거 뗄 거야. 뗄게. 미수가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니까 x 플러스 삼이 크다. 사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 이거 풀면 되죠. 중학교 이 학년 문제잖아요.
네.
됐죠? 넘겨주고 넘겨주고 나누면 되겠죠?
네.
그렇죠? 생략할게요. 그 다음 두 번째 바로 가자고. 사분의 일에 여기 몇 제곱이야? x제곱이고요. 이쪽이 크거나 같다. 여기는 십육분의 일에 대해서 여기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예요. 됐나? 그럼 사분의 일로 통일시키면 되는 거 알겠지?
네.
그럼 얘는 사분의 일로 가면 어떻게 되니?
제곱.
음. 얘가 사분의 일이 되면 제곱이 되는 거니까 거기다 곱하는 거니까 여기 뭐야? 두 배 하면 되겠죠?
네.
아, 그럼 이제 뗀단 말이야. 떼. 뗐을 때 x제곱하고 얘는 이 엑스제곱에다가 플러스 x 마이너스 사가 있었을 때 부등호가 일보다 작은 거니까 바꿔요. 바뀌어요. 왼쪽이 작은 게 아니라 오른쪽이 작다 바뀐다고요.
네.
넘겨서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네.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서 포함하면 되는 거고. 알겠니?
네.
됐죠? 어렵지 않아요. 됐죠? 네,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십팔 번. 자, 십팔 번을 봅시다. 십팔 번. 십팔 번 보면 한 두 문제만 더 하고 쉴게. 하나, 둘, 두 번. 자, 보세요. 여기는 사 엑스제곱 지수 부등식 삼, 여기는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뭐가 있냐면 이가 있어요. 얘가 영보다 커요. 그렇죠?
네.
자, 딱 보자마자 뭐 하겠어?
치환.
치환. 자, 이의 엑스제곱을 t로 치환할 테니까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네.
인수분해 되죠?
네.
어떻게?
이 마이너스
t 마이, 어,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영보다 크다.
마이너스
맞니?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은 거보다는 작고 벌어지는 거니까, 맞지? 큰 거보다 어떻다? 크다죠. 나왔다 무조건 답인가?
아니요.
그렇죠? 지수함수 t는 범위가 제한돼 있지?
네.
항상 뭐보다 크다? 얘는 영보다 크다.
영보다
이게 t의 범위예요, 일단은.
네.
됐나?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수함수 이제 다시 돌려놓으면 얘는 이의 x제곱이 얼마다? 일보다 작을 때와, 맞아요? 얘는 이보다 어떻게 한다? 이의 x제곱이 클 때 이걸 구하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여기서부터 볼까요? 얘는 뭐예요? 그럼 답이? 얘 또는인 거 알죠? 또는?
일보다 커요.
어, 일보다 크다. 아, 그래서 x는 일보다 크다와 얘는 뭐죠?
영.
어, 얘가 뭐야? 이의 영제곱이지? 이의 영제곱보다 어때? x가 작다 이거야. 그래서 x는 어떻게 한다?
이거는 범위로는 알고 있대. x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항상 만족하는 거라서. 됐니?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영과 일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라는 얘기죠. 됐나요?
네.
그렇죠. 뭐 별거 어려운 거 없죠? 어, 쉬워. 기본이야. 이거 끝났어. 지수함수. 지수부등식. 응용문제 푸는 거예요. 응용문제 천천히 풀어볼게요. 뭐 지수부등식이 끝이에요. 별거 있나? 자, 응용문제입니다. 천천히 갈게요. 십구, 응용문제 십구. 짠짠. 자, 볼게요. 어느 인터넷 음악 사이트 M의 이천십사 년 초의 회원수는 천 명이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M사가 있어요. M사.
M
M사 이천십사 년 초에 회원수가 바로 뭐다?
L M N S
천 명입니다. 됐나?
네.
그 다음에 근데 얘는 매년 두 배씩 늘어날 거로 전망이 된대요. 얘는 매년 두 배씩 늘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S사. S사가 있는데 얘는 이천십사 년 초에 똑같은 이천십사 년 초에 백만 명이래요. 아, 맞네. 백만. 맞죠? 백만 명. 백에다 만. 됐죠? 백만 명. 얘는 어떻게 되면 됩니까? 매년 절반으로 줄어든대요. 반씩 줄어든대요.
망했다.
됐죠? 뭐 이렇게 가겠죠? 어. 자, 그랬을 때 M의, M사의 회원수가 S사의 회원수보다 천오백만 오천 명 이상 많아질 거로 예상되는 시기. 몇 년 후인가? 됐니? 가보세요. 갑니다. 자, 그럼 M사의 회원수. 자, 올해부터 출발해서 됐죠? 몇 년 후. 자, 그러면 야, M사는요, 올해가 지금 천 명이죠?
네.
일 년이 지나면 몇 년 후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네.
됐죠? 어. 일 년 후면 어떻게 되지?
이천.
이분의 일이 되죠? 아니, 두 배가 되죠. 이천이 되죠? 이천. 두 배 맞지?
네.
이 년 후면 네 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N년 후니까 어떻게 한다?
N 네.
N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S사는 어떻게 되니? S사는 백만. 에 대해서 매 년마다 이분의 일씩 줄어드는 거지. 근데 뭐라고 그랬어? M사가, M사의 회원수가 만 오천 명 이상 되는 거죠? S사보다 맞지?
네.
얘가 얘보다 만 오천 명. 그러니까 여기다 만 오천을 더했을 때 그거보다 얘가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커.
오케이?
네.
됐죠? 그럼 M사 인원이 만 오천 명 이상 많은 거잖아.
네.
자, 이거 풀면 돼요, 그냥.
네.
별거 어려운 거 없잖아. 말만 긴 거야, 괜히. 풀면 돼요. 일단은 얼마를 나눠줄까? 천을 나눌게요, 맞죠? 공 세 개 주면 되는 거니까. 공 세 개, 공 세 개, 공 세 개.
네.
맞니?
네.
여긴 뭐가 됐죠? 이 엔제곱이고 띠용.
이
얘는 뭐니?
천
천이 될 거고, 여기는 이의 n제곱분의 일인 거고, 여기는 뭐야?
십,
플러스 십오인가?
네.
<clears throat> 됐죠? 그러면 딱 보나마나 귀찮으니까 이의 n제곱을 뭐로 치환하겠다?
T.
t. 됐죠? 이의 n제곱을 t로 치환할게요. 됐죠?
네.
그럼 여기다 t인데 t분의 일 있으니까 뭐야?
네.
t를 곱하겠지? t를 곱할 건데 t는 어차피 양수인 거니까 부등식에 영향을 주지 않죠?
예.
그래서 t를 곱해주면 t인데 t를 또 곱해주는 거니까 t제곱인 거고, 여기는 t분의 천인가?
네. T,
아, T 제곱이니까 그냥
t.
T 곱해.
천 되잖아.
자, 잠깐만, t 됐고 천 맞죠? t 여기까지 맞죠?
네.
됐죠? 그럼 여기다 곱하면 얼마니?
플러스 T.
십오 t인가?
예.
됐죠? 맞아요.
네.
예.
자, 그럼 넘겨주면 어떻게 되냐? 넘겨주면
T 제곱
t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그 다음 넘어가면 천인가?
십오 천.
이거 인수분해 돼요?
네.
예.
어떻게 돼요?
사십하고 이십은
오, 천재인데?
영어 책 봤어요.
아, 책 봤어요.
맞아요.
사십. 깜짝 놀라잖아.
가만히 있으라고.
사십하고 얼마다? 플러스 이십오인가?
예.
됐죠? 그럼 어떻게 한다 얘는?
영어.
t 마이너스 사십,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십오죠?
아, 이거 안 받을 수 있었어.
아니, 그럼 작은 거 마이너스 이십오보다는 어떻게 한다?
예.
작고, 큰 거 큰 거보다 어떻게 한다? 크다가 되겠지, 벌어지니까.
네.
근데 t는 기본적으로 무슨 수? 양수. 얘는 탈락. 요거만 답이죠?
예.
t, t가 뭔데?
T.
t가 음.
브이엔 사십일.
사십보다 t가 커야죠. t가 원래 뭐야? 이의 n제곱이지. 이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이의 몇 제곱이 최초로 사십을 넘었어요?
어. 육.
육 년.
여섯 제곱이죠.
육.
네.
됐나? 그래서 어떻게 된다? 육 년 후 최초로 뭐가 된다? 사십을 넘어서는 거다 이거죠.
네.
알겠니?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특강을 할게요.
네.
여기도.
두 시간.
얘 플러스 특강 하나밖에 없어. 근데 오 분도 안 걸려.
아무래도 몇 시?
플러스 특강.
어.
어, 오늘 힘들지?
이게 뭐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병든 닭이라는 표현이 딱 맞아요, 이거. 병든 닭이, 닭이 병든 닭이 할 거야, 계속. 이렇게 한다고. 병든 닭이라는 표현인데, 오늘 내가 병든 닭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서요. 이쪽 닭은 아까 푸득거렸거든, 깨려고.
발, 발작이 시작했다.
어, 근데 못 깨네. 어. 그런 날이 있지. 어, 플러스 특강. 자, 볼게요. 플러스 특강. 플러스 특강 볼게요. 자, 다음 부등식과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어라. 잘 봐. 일 번. 이런 거야. 자, 이제 예외가 되는 것을 잘 신경 쓰세요. 이런 건데, 얘 기억해야 됩니다. 문제 시험에 꼭 나오는 거니까. 잘 봐. 이거 신경 안 쓰고 풀면 다 틀려서 본다 그랬지? 기본 문제인데. 잘 보세요. 봐봐. x가 마이너스인데, 잘 봐. 기본적으로 이런 거야. 야, 밑에 지수가 똑같죠? 맞지?
네.
지수가 똑같으면 당연히 밑수가 똑같겠죠?
밑. 예.
예.
맞죠? 그래서 밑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x는 얼마다? 이다. 이게 답이에요.
짝수랑
됐나?
네.
됐죠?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야. 자, 봐봐. 당연히 지수가 똑같으면 밑수가 같으면 답이다. 이게 하나고요. 그러면 됐죠? 밑수가 다르더라도 같을 수 있지 않겠냐는 얘기죠.
아,
맞죠? 자, 지수가 같으면 밑수가 꼭 같아야 되잖아.
네.
그럼 밑수가, 지수가 같지만 밑수가 다르면 같아지는 경우가 없냐는 얘기죠.
영일 영.
영이
그렇죠. 밑수가 다르더라도, 밑수가 다르더라도, 맞지? 여기 이거 하더라도 지수가 얼마라면?
영.
영이요.
영이라면 둘 다 얼마야? 일, 일로 같아지지?
일. 네.
그래서 지수가 영 되는 값, x가 얼마? 일일 때도 해다. 이게 예외란 얘기죠.
네.
그래서 기억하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알았습니까? 알았죠? 시험에 자주 나오는, 자주 출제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잘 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여기가 x제곱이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얼마다? 삼 플러스 이엑스고 그때 x가 얼마다? 일보다 크다. 잘 보세요. 야, 봐봐라. 이제 밑이 같죠?
네.
그럼 당연히 지수가 같겠지.
맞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x제곱하고 삼 플러스 이엑스가 같아요. 그래서 넘겨줘서 인수분해 답 나오겠죠?
네.
네.
당연히 답 중에서 다 일보다 큰 거만 답이에요. 맞지?
네.
네.
그럼 이제 이건 거꾸로잖아. 어? 밑수가 됐죠? 같지 않고 다를지라도, 맞죠?
네.
밑수가 다를지라도 지수가 다르지만 밑수가 얼마로 다, 어떻게 되면, 맞죠? 어떻게 되면 사, 그, 저, 답이 좌우가 같아질 수 있을까?
밑이 일.
밑이 일이면.
일.
오케이? 어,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가 같으면 당연히 다 같아지는 건데, 오케이? 지수가 다를지라도 밑수가 얼마로 똑같다면, 두 번째, 얘가 일이 된다면, 즉 x가 얼마? 이가 되면, 여기 이가 되면 지수가 다르더라도 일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똑같죠?
네.
이게 되나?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예외란 말이야, 종류. 오케이? 그래서 지수가 영이 될 때는 좌우가 같아질 수 있어요. 알았죠? 예외적인 상황이고, 그 다음에는 밑수가 일로 같아지면 지수가 달라도 같아질 수 있어요. 이렇게. 알겠지? 그렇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이거 한 번만 인식하고 넘어가면 뭐 함정에 빠지진 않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잘 보세요. 이게 조금 처음엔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나누는 거니까. 자, 마지막, 오늘 마지막 문제. 자, x가 영보다 크답니다. 됐죠?
네.
어, 밑수는 x라는 지수함수인데, 잘 보세요. 이제 x를 뗄 거 아니야. 맞죠? 뗄 때요, 뗄 때요. 제가 부등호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지.
안 바뀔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영보다 크죠?
네.
영보다 크면 뭘로 나눠야 되니 우리는? 미수는?
일.
일보다 크냐?
작네.
작냐? 근데 여기서 좀 신경 써야 될 게 있어요. x가 일이 아니라는 얘기가 있니 없니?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일일 때도 따져줘야 돼요.
맞아요.
알겠니? 그래서 잘 봐. 일단 일일 때 따져볼게. 첫 번째, x가 일이라면 어떻게 돼요?
성립이 안 돼요.
어, 이쪽도 일, 이쪽도 일이지?
네.
일이 일보다 크다. 해는 아니죠?
네.
대신 따져는 줘야 돼요. 서술할 때 감점이에요. 그렇죠? 됐니? 자, 두 번째, x가 일보다 크다면, 맞니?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걸 뗐을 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있고 이쪽이 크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됐죠?
네.
자, 이거 끝까지 풀어볼게요. 넘겨주면 x가 되고 넘겨주면 얼마다?
칠.
칠인가?
예.
그럼 x가 칠보다 작다가 답이죠.
네.
에?
예.
범위, 그렇지. 여기 뭐라 그랬어? 일보다 클 때라고 했지?
네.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아니라 이렇게 써줘야지 답이에요.
네.
됐니? 원래 일보다 크다고 출발했으니까.
네.
됐어?
네.
그 다음 세 번째, 이번엔 x가 양수인데 일보다 작을 때 맞죠?
네.
그럼 뗐을 때 부등호가 바뀌죠.
바뀌어요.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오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했을 때 크다가 아니라 왼쪽이 작다로 바뀌겠지?
네.
똑같이 이제 하면 넘겨주면 x 넘어가면 칠인가?
네.
그렇죠? 일보다 작은 것 중에 칠보다 큰 거는 없죠.
없어요.
됐나? 그래서 이렇게 따져봤더니 만족하는 건 유일하게 이때뿐이더라. 답은 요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이거 안 써주면 다 감점이다. 알았지? 됐나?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겁니다. 숙제는 거기 뒤에 뭐 해오시면 되고요. 사십 분까지. 오케이? 시작.